안녕하세요, 선생님. 서울에 살고 있는 60대 단독 가구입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취업해서 월급을 받는다고 노령연금을 깎인 노인이 11만 명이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을 50%까지 깎더니 이젠 노인들 소득이 있다고 노령연금을 50%까지 깎다니요. 아, 참, 이게 말이 되나요? 정말 너무하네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최근 발표된 국민연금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2023년 기준 소득이 있다는 이유로 기초연금이 깎인 노인이 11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르신들의 소득과 노령연금 감액과의 관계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에 관련된 용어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먼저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인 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연금이고, 2024년 현재는 33만 4,810원까지 매달 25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88년부터 시행된 국민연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10년 이상 납부하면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 국민연금 가입자가 장애를 입으면 받을 수 있는 장애연금, 국민연금 가입자가 사망하면 유족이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 따라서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노령연금은 국민연금과 같은 말이고, 노령연금과 기초연금은 전혀 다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의뢰인께서 궁금해하시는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에 관련된 감액제도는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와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에 대해 설명드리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0년 이상이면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을 수급 개시 시점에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면 수급 개시일로부터 최대 5년간 노령연금이 최대 50%까지 감액되는 것을 말합니다. 내용이 좀 어려우시죠? 예를 들어 쉽게 설명드리면, 올해 만 63세인 A 선생님께서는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을 올해부터 월 100만 원을 받을 예정이었지만 현재 본인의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의 합계가 286만 1,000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국민연금 개시일로부터 최대 5년간 국민연금 월 100만 원의 최대 50%인 50만 원까지 감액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는 1988년 국민연금이 시작될 때부터 한 사람에게 과잉소득이 가는 것을 방지하고자 시행되었고, 당시에는 한국 남자의 평균 수명이 66세에 불과했기 때문에 노후의 소득활동이 크지 않았지만 현재 한국 남자의 평균 수명은 85.6세로 20년 가까이 길어졌으므로 노인들 대부분이 긴 노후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상황을 고려한다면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는 더 이상 현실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작년 10월 발표된 제5차 국민연금 종합운용계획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개인의 소득 때문에 노령연금이 감액되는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는 완전히 없어지게 되겠지만 총선을 앞둔 최근 정치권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그리 쉽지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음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에 관련된 감액제도 두 번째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입니다. 사실 기초연금은 박근혜 정부 출범 초기인 2014년 확대 시행되면서 소득 하위 70%에게 월 20만 원까지 지급하기 시작해서 2018년부터 월 25만 원으로 오르는 등 단계적으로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인상되었고 2021년 30만 원을 거쳐 2024년 현재 33만 4,810원까지 지급하고 있지만 이런 기초연금에는 국민연금 가입자에게 매우 불리한 조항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길어질수록 기초연금을 더 많이 깎는 이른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연계감액, 즉 국민연금 연계감액이 바로 그것인데요. 작년 10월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기초연금 제도 개편을 논의해온 보건복지부 산하 기초연금 적정성 평가위원회가 내놓은 보고서에서 이런 감액장치가 국민 수용성이 떨어지는 만큼 제도를 손질해야 한다고 제안해 실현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2024년 현재 국민연금 연계 감액은 국민연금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 33만 4,810원의 150%인 50만 2,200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 33만 4,810원의 50%인 16만 7,400원까지 감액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50만 원 받으면 연계 감액 대상이 아니고 60만 원일 때 5만 원 감액, 70만 원일 때 6만 5천 원 감액, 80만 원일 때 7만 5천 원 감액, 90만 원일 때 9만 원 감액, 국민연금이 100만 원일 때는 기초연금이 약 9만 7천 원 정도 감액되고 있습니다.
물론 똑같은 국민연금을 받더라도 개인별 가입기간, 가입시기, 납입금액에 따라 감액되는 금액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조금 전 말씀드린 감액 기준표는 참고용으로 보시기 바라고, 혹시 더 쉽게 국민연금 연계 감액의 계산을 원하신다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1년까지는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전액 받을 수 있지만 가입기간이 12년을 초과하면 1년씩 길어질수록 기초연금이 약 10,000원씩 줄어든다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까닭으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동시에 받는 수급자가 매년 증가하면서 연계감액 수급자는 2014년 14만 3천 명에서 2022년엔 38만 명으로 급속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연계해서 감액하는 방식을 두고서는 기초연금 도입 당시부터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연계 방식이 복잡하고 국민연금 성실가입자가 불이익이 커서 자칫 국민연금 장기가입 동기를 떨어뜨리는 부작용을 낳을 수 있는 등 공적연금제도 전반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기초연금을 40만 원까지 인상한다면 국민연금 가입을 중단할 의향이 있는 비율이 33.4%이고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가 비합리적이라는 의견도 49%에 이르고 있는 상황도 연계제도 개선을 압박하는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보건복지부 산하 기초연금 적정성 평가위원회에서도 기초연금 도입 배경을 고려한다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연계의 필요성에는 공감하지만 연계감액제도 과정에서 국민의 거부감과 불만이 초래되고 있어 해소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도 지난 대선 과정에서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미세 조정해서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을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공약했던 것만큼 이번 공적연금 개혁 과정에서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 또한 반드시 폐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해 10월 발표된 제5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의 내용을 보면 어르신들께서 원하시는 기초연금 노인 전체 지급은 올해도 사실상 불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러 가지 민감한 정치적 상황으로 인해 책임있는 정책의 추진이 어렵다면 국민연금 연계감액과 같은 막대한 예산과 특별한 법안 개정 없이도 추진할 수 있는 악법부터 폐지하는 것이 보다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요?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